실험 연구 한두 가지는 가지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만들어서 했어. 거의 희한한 논문인데.
어떻게 통계 분석할 것인가랑 같은 말이 돼요.
뭐 쓰고 싶어요? 어떤 거에 대해서? <laughs> 계란. 있을 수도 있어.
없을 것 같은데?
검색어는 우울, 그다음에 <laughs> 심리실 언니들, 은쌤.
계란. 봄쌤입니다. 자, 오늘은 고등학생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논문 주제 잡는 법.
그러니까 논문을 오픈하는 거 아니야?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닌가? 이거 아니 저
은쌤이 논문을 보여주고 싶었던 거야. <laughs> 너무 자랑하고 싶었던 거야, 졸업 논문을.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같이 가지고 오기로 해놓고 안 들고.
요즘에 고등학생들이 논문을 쓰더라고요.
왜 쓰지? 어디에 필요하지?
근데 요새는 생기부 전형이라고 해서 고등학생 때부터 전공이랑 관련된 논문 작성, 독서, 인터뷰 막 이런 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설마 그걸 투고하나?
투고를 해야 의미가 있지 않아?
그러니까. 그러는 게 그 정도의 실력을 갖춘 고등학생이라면 저희 영상 <laughs> 볼 필요도 없는 거 아니에요?
첫 논문 경험 언제예요?
아, 저요?
소논문이라도?
저는 늦은 편이었어요. 저는 대학원 들어가고 썼거든요. 학부 때는 논문 써본 적 없어요.
저는 학부 때 그 논문을 쓰는 조사방법론이라고 하는 과목이었는데 그때 너무 재밌어가지고 학부도 졸업 논문 쓰고 졸업했고 이제 그 다음에 대학원을 가게 됐죠. <laughs> 사실 그때는 제가 되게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 나 진짜 대박, 나 진짜 쩐다, 나 완전 참 연구자다 이랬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일단 같은 연구실을 나왔기 때문에 그 사정을 잘 아는데 저희는 졸업하려면 논문 하나로는 안 됐어요. 두세 개 이상이었잖아.
그치.
질은 보장할 수 없지만 개수로는 자신이 있다. <laughs> 여기서 진짜 공개하기 너무 창피하지만 저는 우울이었어요, 주제가. 뭐냐 이거.
저는 학교 폭력이요.
아, 진짜?
네.
학교 폭력을 했었나? 우리 연구실이?
아니요, 아니요. 제가 원래 성범죄 연구를 하고 <laughs> 범죄자 연구를 하다가 학교 폭력으로 대상자를 튼 거는 대상자를 못 구해서 잘 안 되면서 나 졸업해야 되는데 갑자기 연구 대상자가 사라졌어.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던 여러 가지 변인들을 그대로 설정을 해놓고 대상자만 좀 구할 수 있는.
맞아.
아, 진짜 힘들었어요. 그 학교 전체에 가정통신문 보내고, 그래서 학생들 중에서 실험 참가 원하시는 분들한테 서울 어디도 가고 포천도 가고 <laughs> 태안도 가고.
진짜?
<laughs> 왜 이렇게 기억이 안 나?
보시면 제가 목차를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서론, 연구 어떻게 했는지 방법, 결과, 논의, 그다음에 논문에서 사용했던 인용 문구들 어디서 구했는지. 뒤에는 그냥 부록인 거죠. 영어 논문이기 때문에 구문 초록 들어가 있고 들어갔던 표나 그래프 같은 게 들어간 거죠. 심리학 논문 중에서 종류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누자면 설문 연구, 그다음에 실험 연구가 있어요. 어떤 게 쉽고 어렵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짧은 시간에 다수를 겨냥해서 할 수 있는 연구인 것 같아요.
대신에 데이터 분석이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약간 이제 실험 어떤 테크닉보다도 통계 기법.
통계에 더 자신이 있다. 이제 설문 연구가 좀 맞을 수는 있겠지. 하지만 저희 연구실은 저희 다닐 때만 해도, 그 당시만 해도 설문 연구보다는 어쨌든 실험 연구 한두 가지는 가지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음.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이런 걸 만들어서 했어. 거의 이게 지금 돌아가서 하라고 하면 못할 것 같아. 희한한 논문인데. <laughs> 우선은 내가 무엇을 가지고 쓸지를 정해야 하잖아요. 우울, 불안이면 불안, 학교 폭력이면 학교 폭력, 피해자 대상으로 할 것인지 가해자를 대상으로 할 것인지를 정해야 된단 말이죠. 논문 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전 연구들 찾아보는 거예요. 검색하면 쭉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논문들 최대한 많이 뽑아서 계속 읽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했던 연구, 내가 하고 싶은 연구를 이미 누군가가 했을 가능성이 99.9%이기 때문에 <laughs> 포화되어 있는 그 시장을 뚫고 빈틈을 찾아서 써야 되는 거잖아요.
만 프로, 만 프로.
사전 연구 찾는 핵심이 될 수 있겠죠. 논문 검색할 때 생각해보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아, 일단 그것부터 알려드려야 돼. 구글 스콜라라는 곳이 있다.
<laughs>
구글 스콜라 사용이 조금 익숙하지 않다고 하면은 대학생이시라면 사실 본인 학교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찾아보는 게 제일 좋고 DBpia.
히스, 리스.
좀 비용은 지불해야 될 수도 있어요.
우울에 대해서 검색을 하고 싶어. 뭐 쓰고 싶어요? 어떤 거에 대해서? <laughs> 계란. 계란 많이 먹는 사람이 우울할까? 이거를 가지고 이제 논문을 쓴다고 생각을 해봐요. 있을 수도 있어. 우울과 유제품 있을 수 있지.
없을 것 같은데?
검색어는 우울, 그다음에
계란.
<laughs>
구글 스콜라에 이렇게 검색을 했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는 진짜 안 된다는 얘기예요.
맞아, 맞아.
연구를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이거 진짜 너무 기발하다. 근데 진짜 아무도 안 했어. 그러면 안 돼. 큰일 나요. 졸업을 못 해.
아무도 안 하는 이유가 있거든.
이유가 있거든. 계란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가 논문 쓰는 거지.
시기별로 나눌 수가 있고 유명하고 잘 알려진 그 사람의 논문을 참조해서 쓴 다른 논문도 거의 모든 걸 볼 수가 있고.
너무 오래된 연구는 일단 안 돼. 10년을 기준으로 저는 보통 잡거든요. 전부 다 읽기가 어렵다면 초록 부분이라도 완벽하게 숙지를 해두면 그 다음 연구를 하는데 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면 자, 주제가 뭐죠?
그러니까 우울한 사람들은 왜 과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기억만 가지고 있을까? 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변인이 이미 두 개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depression
세 개가 나왔지 이미. 이렇게 검색하면 굉장히 많이 나와요. 8년도부터 해볼까?
8년부터 볼까요? 2018년부터 보고
그러면 쭉 나오죠. Emotion and Depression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했다고 해서 포기를 <laughs> 하시면 안 되는 게,
남들이 안 해본 어떤 요인을 하나 추가하는 거.
그러니까 빛을 넣어도 되고, 빛을 많이 본 우울한 사람이 부정적인 과거를 더 잘 기억을 하느냐, 우유를 많이 먹은 우울한 사람이 부정적인 과거 기억에 대한 편향이 더 많을까? 이런 식으로 이제 끊임없이 생각을 하는 거죠. 애초에 내가 하려고 했던 연구는 아니에요. 하지만 전 좀 현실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내 주변에 있는 것들을 잘 관찰을 하고 나를 잘 관찰을 해서 연구 아이디어를 얻는 게 사실 제일 좋은 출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 변인을 가지고 방법론을 써야 되잖아요. 대상자를 정해야 되겠죠. 환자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하면 가장 좋지만 쉽지 않아요. 경향성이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어요.
screening을 할 때 또 우리가 공인되어 있는 입증된 척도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 척도조차도 사실 구글에만 <laughs> 검색하면 불안 척도, 우울 척도, 스트레스 척도 이렇게 치면은 척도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실험을 설계한다는 것은 곧 이것을 어떻게 통계 분석할 것인가랑 같은 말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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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는 어떤 처치를 하고 앞과 뒤가 처치에 의해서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보는 실험 방법이 한 가지가 있고 다른 한 가지는 처치를 하지 않고 속성이 다른 별도의 대상자들을 나눠서 그 그룹들을 비교하는 거예요.
음, 음,
또래 상담, 실제로 우울 감소에 영향을 얼마나 미치는지 알고 싶어요.
음.
또래 상담사와 상담을 하기 전에 스트레스 수치를 측정을 막 해요.
측정을 하고
요 처음 수치랑 그 다음 수치를 비교하는 방법, 사전 사후 검증 방법이 되는 거고, 또래 상담을 받아본 경험이 있는 아이들, 또래 상담을 전혀 받아본 경험이 없는 아이들, 다른 집단을 나눠서 그 검증을 하는 방법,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이고 간단한 수준의 실험 설계가 될 것 같아요.
사전 사후 검증. 음, 맞아, 맞아. 음, 맞아. 그런 것 같아. 음,
정말 통계적으로 잘 검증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통계 기법이 이제 들어가야 되겠죠.
통계 기법이 많이 들어가야 되겠죠? 음.
결론 부분 작성할 때, 그러니까 discussion 부분 작성할 때도 제일 중요하게 교수님이 얘기를 하셨던 게, 그래서 네가 도출해낸 결론이 사전 연구들이랑 뭐가 다른지 implication을 작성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아, 그거 진짜 너무 괴로웠지. 그 질문 듣는 거. 아,
또래 상담은 우울증에 도움이 됩니다 라는 결론을 도출했다 하더라도 내가 한 연구가 이전 연구랑 다른 점이 뭔지를 설명하지 못하면 이 논문은 크게 의미가 없는 거죠. 또래 상담이 우울장애 환자들의 수면에 도움이 된다 라는 걸 새롭게 입증했습니다.
이 새로운 변인을 <laughs> 추가하는 게.
혹은 뭐 통계기법이더라도 되잖아요.
그죠? 새로운 통계기법도 괜찮죠. 근데 뭔가 우리가 너무
그러니까 뭐든 새로운 게 하나라도 들어가면 이 논문에 활기를 불어넣어줄 수 있다. 봄쌤도 그렇지만 저도 연구를 엄청 좋아했었기 때문에 지금도 그래서 문득문득 생각은 하거든요.
저 옛날에 학부 때 처음 연구해봤다고 했었잖아요. 생활 밀착형인 재밌는 연구 주제들이 엄청 많이 나왔던 기억이 나요. 약간 연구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지금부터라도 연구 아이디어 노트 같은 거 쓰고 정리하고 그 재료를 잘 가지고 있다 보면은 나중에 진짜 연구를 할 때 좋은 재료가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다 써먹을 수 있지.